해고된 날, 아내는 말없이 셔츠를 개어두었습니다. 이십 년 넘게 일궈온 은행 창구에서 해고 통보를 받던 날, 내 손은 온통 떨리고 머릿속은 새하얘졌다. 다행히 아내에게는 차마 숨기지 못하고 퇴근길에 고개를 떨군 채 말했다. 나 오늘로 해고됐어. 아내는 한숨만 내쉬었지만 그날 밤 침대 옆에는 묵묵히 반쯤 접어놓은 내 와이셔츠가 놓여 있었다. 다음 날 새벽 여섯 시, 나는 동네 한 카페 사장님의 권유로 바리스타 보조 일을 시작했다. 정장 대신 검은 에이프런을 두르고 백오더 냄새와 에스프레소 머신 소리에 몸을 맡기자 이십 년 만에 찾아온 낯선 설렘이 전해졌다. 하지만 가슴 한켠엔 여전히 부끄러움이 자리했다. 퇴근 후 집에 들어서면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내 앞치마를 받아들고 오늘도 고생 많았어라며 조용히 목에 걸어주었다. 아침엔 이렇게 도시락 싸갈게. 다음 날 나는 스팀밀크 대신 김밥 한 줄과 과일을 배낭에 넣고 출근했다. 어느새 내 손길에 익은 커피향이 아침을 채우고 아내의 도시락 덕분에 점심시간이 따뜻해졌다. 저녁이면 아내는 에이프런을 꺼내 손빨래하며 웃었다. 내 옷만 아니면 내가 기계 빨래도 해줄 텐데. 당신 덕분에 카페가 더 빛나. 나는 그 말 한마디에 숨이 벅찼다. 주말, 우리는 작은 카페 한쪽 구석에 손수 그린 메뉴판을 들여다보며 미래를 꿈꿨다. 월급이 반 토막 나도 자리가 바뀌어도 여전히 누군가 나를 믿고 지지해주는 것만으로 충분했다. 결국 내가 배운 건 진짜 동반자란 높은 연봉이 아니라 어떤 자리든 함께 걸어갈 용기를 나눠주는 사람이라는 사실이었다. 여러분도 오늘 곁에 있는 사람에게 고마워 한마디 전해보세요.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